아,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뭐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아, 현재 그 코스피가 그렇게 흐름이 안 좋더라고요. 오늘 보니까 코스피 흐름이 아, 현재 하향입니다. 영 점 일일 퍼센트 지금 하락세를 있고요. 뭐 실시간 변하다 보니까 약간의 오차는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은 파란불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. 아쉽게도 현재 개인이 한 삼천백육십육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네요. 그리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현재 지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외국인은 한 천팔백억 정도, 기관은 한 천이백억 정도 지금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코스피가 좀 힘을 못 쓰고 있어요. 어, 코스닥도 좀 많이 빠지네요. 한 영 점 사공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고, 현재 마찬가지로 지금 개인이 한 칠백팔십억 정도 사고 있고요. 외인이 한 육백육십억 매도, 기관이 한 육십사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현재 양시장 별로 흐름이 썩 유쾌하지가 않습니다. 안 좋아가지고 좀 아쉽네요. 보니까 음, 좀 좋아질 줄 알았는데 왜 자꾸 이런 모습을 보이는지 좀 답답합니다. 답답하고 현재, 현재 뭐 개인 뭐 매수에도 뭐 이런 흐름 삼천이백십 선에서는 뭐 약보합으로 보이지 않나 하는데 좀 더 지켜볼 것 같습니다. 한번 지켜볼 것 같고, 어, 뉴욕 증시는 보니까 다우지수가 한 영 점 일팔 하락했고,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뭐 영 점 일팔 상승, 나스닥도 한 영 점 팔칠 퍼센트 올랐어요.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, 어, 오늘 보니까 주요 기술 기업의 이제 실적 발표가 있고, 연방공개시장 그 에프오엠씨 회의하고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연설 등을 앞두고 이제 관망세가 약간 좀 짙다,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네요. 그 다만 그 나스닥 지수는 기술주 그 실적 기대에 지난 이월 십일 이후, 어, 두 달여 만에 최고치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나스닥이 이제 상승폭을 확대한 점은 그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 같다, 뭐 그렇게 얘기들이 들리고 있고, 그 다만 valuation 그 부담에 따른 차익 매물 그 소화 과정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인다, 이렇게 언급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같은 시간에 코스닥 지수 아까 얘기한 처럼 좀 빠지고 있고요. 어, 일단은 종목들이 뭐 좀 약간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혼조세 보이는데 오늘 흐름 자체는 그렇게 썩 유쾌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뭐 투자하는데 좀 약간 답답하실 거예요. 뭐 코스피, 코스닥, 그 코스피 선물도 빠지고 있고, 어, 현재 삼성전자가 좀, 좀 빠져요. 갑자기 한 칠백 원, 팔백 원에서 빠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팔만 이천칠백 원, 팔백 원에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, 아, 좀 답답하죠. 보니까 오늘 뭐 외인과 기관들이 지금 쌍끌이 매도를 하고 있고, 아까 연기금에선 잠깐 사고 있는 것 같은데, 원래 연기금 애들이 좀 빠질 때 잠깐 사더니 나중에 또 이제 훅 팔더라고요. 또 오후 되면은 또 많이 매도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칠팔백 원 빠질 때 이때가 좀 어느 정도 기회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은 뭐 파란불 들어오면 자동으로 이제 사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겁니다. 어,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금 한 이천 원 정도 올라가지고 한 일 점 오이 퍼센트 정도 상승 중에 있고요.
어, 네이버도 한 영 점 일삼 상승, 엘지화학이 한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네요. 카카오도 한 삼 퍼센트 이상 올랐고, 다른 종목들은 좀 좋은 흐름을 보이는데 왜 답답하게 삼성전자만 이런 흐름을 보이냐, 좀 당황스럽죠. 좀 올라줘도 시원찮을 판인데 자꾸 막 칠, 팔백 원 떨어져 가지고 어, 투자자들 마음을 설레, 설레게 아니라, 어, 괜히 긴장도 만들고 짜증을 만드는 우리 삼성전자 좀 안타까워요. 하여튼간 오늘 흐름은 왠지 박스권에서 흐름을 보일 것 같습니다. 팔만 이천칠백 원 정도의 마지노선을 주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상승했다 하강했다. 일단은 여러분들 한번 오후까지는 좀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, 어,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 뭐 매수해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어, 우선주 또한 마찬가지예요. 한 일, 이백 원 정도 또 빠져가지고 칠만 사천오백 원 정도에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칠만 사천오백 원, 칠만 사천사백 원이 그 마지노선 같습니다. 여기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지 않겠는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마찬가지로 지금 외인과 기관들이 지금 쌍끌이 매도를 하고 있다. 쌍끌이 매도를 하고 있고, 현재 개인만이 지금 매수는 들어간 것 같습니다. 하다 우리 개인들은 좀 떨어졌다 하면은 들어가는 걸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많이 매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한 오백만 명 된다 지금 오백만, 오백만 주주가 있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 막 더 이상의 급락은 없을 것 같고, 좀 조정받거나 빠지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잽싸게 들어가 가지고 주식을 확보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오르면은 또 잽싸게 또 팔고 튀는 거죠. 먹고 튀고 하는 그런 전략들이 이제 상당히 이제 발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흐름이 좀 약간 좀 아쉬워요. 좀 올라주면 좋은데 지금도 보니까 팔만 이천구백 원 정도 삼성전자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한 육백 원 빠져가지고 이 점 칠이 퍼센트 그 흐름을 계속 끈질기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외인 기관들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상당히 좀 답답하고, 그리고 또 이제 삼성전자 관련된 이제 상속 관련된 이야기들도 들리기 시작해요. 상속 문제가 잘 해결되면은 또 나름대로 약간의 호재로 작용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주식을 몰빵으로 가지면은 전에 얘가, 전에 제가 얘기한 것처럼 한 삼십조 원의 그 주식 부자, 슈퍼 주식 부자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은 좀 더 안정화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또 사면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조금 다양한 이야기들이 들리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사회에 이제 수조 원의 그 금액을 이제 환원하겠다는 그런 말들도 이야기 있고요. 하여튼 뭐 사회에 우리 국가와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 뭐 기부도 하고 환원을 하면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
오히려 이제 그런 모습들이 이제 삼성의 좀 더 이미지도 좋을 것 같아요. 하여튼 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요즘 뭐 또 고급 티비 뭐 천만 원짜리도 좀 불티나게 팔린다고 하더라고요. 요즘 고가 제품 삼성전자 많이 팔리고 있으니까 영업이익에도 상당히 도움을 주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뭐 저렴한 제품도 중요하지만 고급 제품도 많이 팔려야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요즘 양극화라서 돈 있는 사람들은 또 돈 쓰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연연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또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보복 심리가 있어서 보복 소비 심리로 더 비싼 거를 많이 이제 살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앞으로 또 이제 이 분기 지나면은 내가 볼 때는 스마트폰 관련해서도 좋은 소식이 들릴 것 같아요. 이제 고급 스마트폰 뭐 최신형 그 폴드 쓰리나 뭐 Z 플립 투 이상이 나올 것 같고, 또 거기에 이제 저가폰, 중저가폰에도 이제 갤럭시 M 시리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어, 특히 뭐 동남아나 저쪽에 인도 쪽에 유명한, 유명한 제품들이죠. 많이 팔렸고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서 이제 그 제품을 가지고, 어, 국내 포지션 약 엘지가 한 십삼 퍼센트의 그 점유율을 갖고 있는데 그 점유율을 삼성이 다 가져와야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중저가 시장도 중요하니까 삼성에서 그쪽 부분도 상당히 눈독을 들이면서 잘 극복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지금 엔엑스피 관련된 이야기들이 있는데 과연 칠십 조를 가지고 여기 투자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참 저는 아직도 애매모호합니다. 근데 과연 이걸 품어 가지고 과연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. 하여튼 그러면 뭐 어느 정도 점유율은 올라가겠지만은 워낙 이 자동차 반도체가 이거 이 뭐 당, 그 마진이 별로 안 좋아요. 마진이. 그 마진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저는 별로 이렇게 탐탁치 않게 생각하는데 <clears throat> 우리 삼성에 이제 똑똑하시고 훌륭하신 분들은 열심히 이제 그거에 대해서 연구하겠죠. 어떤 게 나을지. 하여튼 여러 가지 삼성에 관련된 소식들은 많이 있습니다. 오늘 삼성 주가는 여러분들 많이 좀 조정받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 삼성전자 보니까 한 칠, 팔백 원 떨어질 것 같고, 어, 우선주도 한 일, 이백 원 정도는 조정받지 않겠는가. 특히 외인과 기관들의 오늘이 매도세가 좀 약간 강합니다. 강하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적당한 시점에 매수하실 분들은 꾸준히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고요. 어, 나중에 오후 시간에 한번 뵙도록 할게요.